천천히 올라가는데?
내려갈 때.
글쎄. 우와, 전복됐어.
너무 빠른데?
그래, 그러니까 두 개짜리 너무 빠를 수 있어. 다시 해봐. 또 안 될 수도 있으니까.
또 해보자.
어,
높은 데서 치자 그냥.
어.
뿅.
으, 잘못 났어.
아니, 근데 내가 잘 안 세웠어.
응. 성준아, 그냥 밑에서부터 올라가게. 어. 신나?
째삐딱.
됐어?
짝짝짝.
어, 떨어진다 이제.
어?
오!
전복 안 되는데?
어, 들어왔어. 어, 전복 안 됐어?
전복 안 돼.
어, 다시 해봐.
걸렸네.
걸렸어? 성준아, 나중에 기차 회사 갈 거야? 엘리베이터 회사 갈 거야?
2차 회사.
기차 회사 갈 거야? 어, 걸렸다, 야. 성준아.
나 걸렸지?
어?
힘이 없는데?
또 점점 점점 올라가지.
몇 층이야?
이거 10층?
아니, 이거.
아, 그 길은 4개, 4개, 5개 있네.
5층이야?
음. 우와, 전복됐다. 끝.